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정학유의 농가월령가, 그 중에서도 정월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농가월령가의 정월령은 입춘, 우수, 절기를 먼저 소개한 후 임금이 농사를 권하는 조서를 반포한 것을 들어서 농사일에 힘쓰도록 권면, 어떤 교훈, 계몽하고 있으며 정월에 해야 할 농사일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한 다음에 설날과 정월 대보름날의 풍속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농가월령가가 가지고 있는 구조를 그대로 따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본문을 한번 쭉 읽어보겠어요. 정월은 맹춘이라 임춘 우수절기로다 소개했네. 산중 간악에 빙설은 남았으나 아직 눈이 남은 거야. 평교 광야에 운물이 변하도다. 어와 우리 성상 애민 중농하오시니 간측하신 권농 윤음 방곡에 반포하니 슬프다. 농부들아, 아무리 무지한들 네 몸 이해 고사하고 성의를 어기겠노냐. 산전수답 상반하여 힘대로 하오리라. 일년 풍흉은 측량하지 못하여도 인력이 극진하면 천재는 면하리니 각 제각각 권면하여 게을리 굴지 마라. 일년지게 재춘하니 범사를 미리하라. 봄에 만일 실시하면 종년일이 낭패되네. 농기를 다스리고 농우를 살펴먹여 제걸음 지워놓고 한편으로 실어내니 보리밭에 오줌치기 작년보다 힘써하라. 정조의 세배함은 도누한 풍속이라. 새 의복 떨쳐 입고 친천 일린 처조 서로 찾아 노소남녀 아동까지 삼삼오 다닐 적에 와삭버석 불긋불긋 물색이 번호하다. 사내아이 연띄우고 계집아이 널뛰기요 윷놀아 내기하기 소년들 놀이로다. 사당에 새알하니 병탕에 주가로다. 엄파와 미나리를 무엄에 곁들이면 보기에 신신하여 오신채를 불어하랴. 보름날 약박제도 신락적 풍속이라. 묵은 상체 삶아내니 육미와 바꿀 소냐. 쥐밟히는 약술이며 부스럼 삭는 생밤이라. 먼저 불러 더위 팔기 달맞이 횃불 켜기 흘러오는 풍속이요 아이들 놀이로다. 야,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오래된 풍속들이네요. 그죠? 특히나 보름날, 정월대보름날 약밥 먹는 것은 신라 때부터 내려오던 풍속이래요. 딱 읽다 보니까 사음보, 삼사조, 사사조라는 거는 그냥 눈에 들어오고요. 자, 우리 이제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월은 맹춘이라, 정월은 음력 일월이에요. 까치까치 설날, 맹춘, 초봄이란 뜻입니다. 입춘 우수 절기로다. 절기를 소개하고 있네요. 자, 까치까치 설날. 자, 정월 설날이니까요. 아무래도 눈이 남아있죠. 어디? 산속에 있는 간악에, 간악 어디? 골짜기에 빙설은 남았으나 그래도 봄은 봄인 거야. 평교 광야 너른 들판에 운물이 변하도다. 하늘의 모양과 경치가 변하였도다. 결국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있다는 어떤 계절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월의 절기를 소개하고 있다. 어우와 우리 임금 애민중농하오시니. 자, 그러니까 이 애민중농이라고 하는 것이 당시 조선시대의 어떤 가치관이구나. 양반들이라든가 지배자의 가치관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 간측하신, 이런 단어는 솔직히 잘 모르는 단어죠. 간절하신, 정성스러운, 권농음윤음, 아, 발음 잘해야 돼. 권농윤음. 자꾸 음윤이라고 말을 꼬여요, 이상하게. 권농윤음, 뭐야? 농사를 권하는 임금의 말씀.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교지라는 말을 쓰죠. 그죠? 이 교지라는 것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임금이 내리는 글 같은 거. 방방곡곡에 반포하니 슬프다. 자, 화자의 정서가 직접 드러나고 있는 거 맞아요? 그렇죠. 농부들아, 아무리 무지한들. 자, 농부에 대한 작가의 입장이 드러나고요. 네 몸의 이해를 고사하고 성의를 어길 소냐? 성의를 어길 수가 없는 거다. 한마디로 뭐야? 임금의 뜻을 명분으로 삼아서 농사일을 강조하고 있는 교훈적 태도이다. 네가 이로움, 농사를 하면은 이로운 게 있는데 그건 일단 치도 놔두고라도 임금의 어떤 의사, 명령을 어기겠느냐. 산전수답 상반하여, 산전수답 상반하여 무슨 뜻인데? 그렇지. 밭농사와 논농사를 균형있게 상반, 반반, 반띵반띵 하여 힘대로 하오리라. 일 년 동안의 흉년이 들지 풍년이 들지 측량하지는 못하여도 인력이 극진하면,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면 천재를 면할 것이니. 탈운명적 사고죠. 사람이 하기에 따라 달린 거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진, 인사, 대천명 내지는 지성이명, 감천이라는 표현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제각각 권면하여 열심히 해서 게을리 굴지 마라. 마라. 명령형이죠? 뭡니까? 그렇죠. 여기서 독자, 청자인 농민의 행동을 촉구하고 있다. 설득적, 교훈적, 계명, 계몽적, 명령형, 어조. 자, 농사일에 대한 권장.
일 년지계 재춘하니 일 년지계 일 년의 계획이 재춘 봄에 있으니 그만큼 정월은 중요해 안 중요해? 그렇지. 매우 매우 very many much하게 중요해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 년의 계획은 봄에 있으니 중요성을 강조하며 범사 모든 일은 미리미리 준비하라. 뭐야? 유비무환. 봄에 만일 실시 시자가 뭐야? 시간이잖아요. 시간을 놓치면, 즉 뭐야? 농사일을 할 시기를 놓치면 종년에 일 년의 마지막에 일이 낭패가 되니 농기를 다스리고 농우를 살펴먹이고 재걸음을 지우고 오줌을 쳐라. 이게 전부 다 뭐야? 정월에 해야 할 일이에요. 정월에 해야 할 일을 대구법, 열거법, 나열법으로 제시해주고 있다. 늙은이가 힘이 없어서 늙은이, 늙은 사람이 힘이 없어서 힘든 일을 못하여도, 아, 나 못해, 늙었어, 아이고 허리 쑤셔, 손목 아파, 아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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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아이고 힘들어, 터널 증후증이야 뭐 하더라도 낮이면 이영을 얻고 밤이면 새끼 꾸고 이런 쉬운 일들이 있어 없어? 그래, 이런 쉬운 일들이 있어. 이런 것들은 늙은이가 근력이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야. 그런 걸 때에 맞게 그때그때 집을 이으면 그 집안에 근심이 덜 거야. 그지? 그러니까 늙은이라고 해서 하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나무에 보굿을 깎고, 보굿? 보굿이 뭔데? 아, 겉껍질을 깎고 가지 사이에 돌을 끼워. 무슨 소리야 이게? 가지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나뭇가지가. 나뭇가지가 있으면 여기다 돌을 끼우는 거야. 그럼 얘가 벌어질 거 아니야. 벌어지면 나중에 열매들이 많이 열려, 적게 열려. 그렇지. 이렇게 많이 열린다는 거야. 그 다음에 정조날 미명시 날이 밝기 전에 시험죄로 하여 보자. 결국 뭡니까? 늙은이 나무 하기 이런 식으로 정월에 해야 할 일들을 열거법과 대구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뭐 정월에 농사일. 며느리는 잊지 말고 이번엔 누가 나왔어? 그지? 늙은이에서 며느리야. 며느리는 뭐 해야 돼? 소국주를 맺히어라. 소국주를 만들어라. 소국주가 뭔데? 막걸리 중에서 하나래요. 삼춘. 삼춘은 뭐야? 초봄, 한봄, 늦봄. 쉽게 얘기해서 봄날 백화시에 백화 온갖 꽃이 만발할 때 화전 일취해보자. 화전이라는 거 꽃으로 전을 붙여. 붙인 게. 그 다음에 뭐해? 취해. 한번 취해보자. 자, 미리미리 소국주를 만들면 그 다음에 백화시에는 자, 꽃놀이 한번 할 수 있잖아. 그지? 상원날, 상원날, 정월 대보름날 달을 보면 수한을 안다고 하니, 수한? 그해 수해가 있을지 가뭄이 있을지를 안다고 하니, 노농, 노농은 늙은 농부의 경험이라. 대강은 짐작할 수가 있다.
정조에, 자, 설날이죠. 세배하는 것은 인정이 두터운 풍속이라. 새 의복, 까치까치 설날 새 의복을 입고 친척 이웃을 서로 찾아 노소 남녀 아동까지 삼삼오오 다닐 적에, 아, 뭐하러? 세배하러. 와삭버섯. 자, 음성어예요. 의성상징어고요. 자, 소리네요. 청각적 이미지를 쓰고 있네요. 울긋불긋. 자, 이거는 시각적 이미지예요. 물색이 온갖 것이 화려하다. 사내 아이는 연을 띄우고 계집 아이는 너를 띄우고, 대꾸법이죠. 그죠? 윷놀아 내기하기 소년들 놀이로다. 아, 애들 놀이를 소개하고 있네요. 그죠? 이건 놀이 소개 일종의 세시풍속. 사당에 세하라니, 세하란다는 건 사당에서 인사하는 거예요. 병탕, 떡국에 술과 과일 이로구나. 엄파와 메아리는 무엄에 곁들여 먹으면 새롭고 싱싱하여 오신채를 부러워하겠느냐. 설의법이죠. 요건 일단 써놓을게요. 설의법이고요. 부러워하지 않는다. 오신채가 뭔데? 다섯 가지 매운 나물이래. 부추, 염교, 파, 마늘, 생강. 이딴 거 안 부러워. 왜? 엄파와 미나리만으로도 충분하니까. 정월의 세시 풍속을 다루고 있습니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보름날 약밥제도, 약밥 먹는 거예요. 약밥이 뭐예요? 그렇죠. 약식이에요. 신라적 풍속이라. 묵은 산채, 산채, 산채밥 생각하면 돼요. 산나물이 많이 나오죠. 삶아낸 육미, 고기야, 고기. 고기 맛과 바꿀 수냐? 바꿀 수 없다. 역시 설의법이 나오고 있네요. 귀발기 약술이며 부럼삭는 생밤이라. 요거 요즘도 하죠. 먼저 불러 더위 팔기. 요즘은 요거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나 어릴 때는 많이 했는데. 달밤에 달맞이 횃불 켜기. 이건 뉴스에서 많이 하죠. 흘러오는 풍속이요 아이들 놀이로다. 자, 요거는 어때요? 요거는 정월대보름의 세시풍속이에요. 아까는 설날의 세시풍속이고요. 조금 차이는 있어요. 어쨌든 정월대보름의 세시풍속을 얘기하고 있다. 결국은 절기를 소개하고 절기에 따른 농사해야 할 일, 그 다음에 세시풍속인데 이 정월달은 아무래도 설날과 그 다음에 대보름날이 다르니까 요 두 개를 언급하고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자, 가사고요. 월령차 가사예요. 삼, 사조, 사, 사조, 사음보 금방 눈에 띄고요. 그 다음에 전체는 십삼 장입니다. 서사부터 십이월까지. 그 중에 우리가 본 거는 정월이고요. 정월에 농사에서, 농가에서 해야 할 일과 세시풍속을 소개하고 있다.
다양한 표현 기법을 사용하고 사실적이고 생동감을 주고 있다 라고 했는데, 일단은요, 표현상의 특징 대표적인 거 몇 개만 본다면 농촌 어휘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 농지 다스리기, 농우 보살피기, 재걸음 재워넣기, 재걸음 실어내기, 보리밭에 오줌 누기, 이영엮기, 새끼고기, 기타 등등등, 과일나무 껍질 벗기고 가지 사이 돌 끼우는 거, 기타 등등등. 자, 이런 걸 통해서 어떤 농사일을 소개하고 있고요. 명령형 어미를 쓰고 있다. 게을리 굴지 마라, 범사를 미리 하라, 송국주를 배치하라 라고 하는 말들을 써가지고 어떤 교훈적, 계몽적 성격을 드러내고 있다. 명령 어미를 사용해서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비유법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직유법도 쓰고 있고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딱 보면 보이니까 대표적인 거 두 개만 일단 살폈습니다. 자, 다음에 독자의 사고와 행동 변화를 요구하는 설득적 내용이다. 뭐 그렇죠. 아까 명령어미에서 나왔을 거예요. 슬프다 농부들아, 아무리 무지한들 내 몸 이하를 고사하고 성의를 어길 소냐, 어길 수 없다 라고 하는 거죠. 제각기 권면하여 게을리 굴지 마라. 일년지기에는 재춘하니 범사를 미리 하라. 농기를 다스리고 농우를 살펴먹어 재걸음 재어놓고 한편으로 실어내니 보리밭에 오줌 누기 작년보다 힘써 하라. 어길 쏘냐, 이건 설이고요. 이거는 명령이고요. 이것도 명령이고요. 명령이고. 그러니까 서리와 명령이라고 하는 교훈적 어조를 통해서 농민들에게 농사일을 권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학유의 농가월령가, 그 중에서도 정월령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how.